스트로바리우스의 Forever 오늘 가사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멜로디와 참 음악이 좋은데요. 오늘은 가사가 좀 궁금해지고, 나는 어둠 속에 혼자 서 있습니다. 겨울은 내 삶에게 너무 빨리 다가왔습니다. The winter of my life came so fast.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려 봅니다. 아직도 내게 남아있는 그날로. Today I still recall. 오, 그때는 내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곳에는 슬픔도 고통조차 없었고 I was there. There was no sorrow there. There was no pain. 푸른 초원을 거닐며 눈부신 햇빛이 보여요. Feel sunshine in my eyes. 나는 아직도 그곳에 있습니다. 나는 바람에 날리는 먼지입니다. Dust in the wind. 나는 북쪽 하늘에 떠있는 별입니다. 나는 절대 이곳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I never stay anywhere. 나는 나무에 걸린 바람입니다. 당신은 나를 영원히 기다려줄 건가요? Where's forever? 어, 외적인 화려함은 영원할 수 없다. 내적인 화려함, 화려함, 내적인 화려함만이 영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